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 오늘은 천안 단국대 병원에 왔습니다. 여기는 단국대 병원 주차장인데 사 층에 주차를 했어요. 사 층. 네, 사 층에 주차한 이유는 저쪽에 보시면은 보일까 모르겠는데 저쪽에 그 암센터? 어, 신관 암센터랑 연결된 통로가 사 층에 있어요. 그래서 사 층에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이 주 간격으로 항암 치료를 받잖아요. 이 주 간격으로 항암 치료를 받는데 음, 좀 지금처럼 컨디션이 좋고 좀 멀쩡한 날이 한 이 주, 이 주 중에 오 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 오, 육 일 정도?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말 좀 많이 할까 싶어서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단대병원에 온 이유는 제가 전원을 했잖아요. 서울 아산병원으로. 아산병원으로 전원을 했는데 여기 교수님이 그 한번 그 한 달 뒤에 치료를 잘 받고 있는지 궁금하다고 좀 예약을 잡아주셨어요. 좀 친절하시죠? 네. 전원을 해- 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잘 받고 있는지 근황이 궁금하다고 한 달 뒤에 보자고 하셔가지고 네, 그래서 여기 오게 됐습니다. 여기가 암센터 신관 병동인데 굉장히 깨끗하죠. 제가 여기 한 이 주 반 정도 입원해 있었거든요. 그 조직검사 때문에. 여기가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laughs> 아, 이제 다녀봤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좋았어요. 깨끗하고 쾌적하고 공기부터 다르다고 할까? 네, 간호사 선생님들이 진짜 정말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어, 어디 가는 거예요? 아, 이제 와이프가 지금 커피 충전을 해야 된다고 해서 밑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카페도 몇 개 있고 제과점도 있고 뭐 편의점 당연히 있고요. 정말 좋아요 여기. 아, 네. 아이 뭐 받는 것도 없는데 이렇게 칭찬하는데 뭐 이유가 있겠죠. 간담도 췌장센터.
제 교수님 뵙고 진료는 끝났고 수납, 수납하고 이제 식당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렇게 딱 내려오면 여기 의료용품 파는 데도 있고요. 여기 제과점, 그리고 편의점. 되게 한산해요. 그래서 좀 여기가 좋더라고요. 저는 이 그냥 칼국수를 선택했고요. 저희 와이프는 돈가스 카레 덮밥.
밥이 굉장히 많고 돈가스는 적고.
네. 밥. <laughs> 카레가 카레 돈가스였나? 돈가스 카레였나?
돈가스 카레.
돈가스 카레? 응, 돈가스가 그러니까.
카레가 준가 봐.
제가 입원해 있는 동안 요 칼국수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못 먹어가지고 이번 기회에 이렇게 먹게 됐습니다.
응?
아, 맛있어.
떡국 맛인가?
어?
떡국 맛.
만둣국.
응.
응, 만둣국. 응, 떡만둣국.
떡만둣국.
어. 아, 맛있어요. 맛있고, 저는 이제 식사하기 전에 여기 췌장 문제 때문에 여기 소화를 돕는 약을 일단 먹고, 췌장이 일을 하면 아파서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음.
네. 김치랑 깍두기 다 맛있어요.
다 맛있어?
어, 난 들리는 거 좋아하는데 둘 다 들리겠어.
진짜?
음. 면도 들리고 김치도 들리고 깍두기도 덜 익고.
정말 내 스타일 아니다.
음. 깍두기는 하도 덜 익어서 약간 무의 매운맛이 나, 나는 정도?
얘도 비 똑같을 것 같은데, 그치?
음, 음. 아, 가게가 다른데?
근데 색깔이 안 익은 것 같잖아.
음,
응, 안 익은 것 같잖아.
음. 저도 먹어볼게요.
<laughs> 왜?
어? 깍두기 뭐야?
맛 달라?
어.
안 익었잖아, 그지?
안 익은 것도 많은데, 맞는데, 일단 깍두기가 말랐어.
아, 그래?
아, 이거는, 아, 좋은 말 안 나오겠는데? 아, 깍두기 너무 별로다.
카레집 깍두기.
카레집 깍두기는 별로예요. 음. 아, 맛있다.
카레 먹어볼래?
음.
안 뜨거워.
뜨겁다고요? 안 뜨겁다고요?
안 뜨겁다.
응.
매우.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아, 요즘 눈도 안 좋아지고 귀가 안 들려요, 요즘. 그리고 목도 쉬고.
음,
짜서야.
음, 카레가 짜요.
그치?
음, 짜고 건더기가 하나도 없는, 음, 짜다.
응. 내가 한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맞아.
카레 여왕.
음, 음. 중간맛?
아, 아니야. 거긴 중간 맛이라고 안 나오고 양파 마늘 맛인가?
아, 음, 맛있어.
갈릭 양파 맛?
제 와이프가 카레를 이번에 알게 된 건데 엄청 잘하더라고요.
응. 카레 여왕.
음, 저 뭐 요리해준다고 뭐 유수영? 뭐 그 책도 샀는데 네, 책을 몇, 몇, 예, 몇 페이지 이제 봤거든요. 거기 나온 게 하나도 안, 안 나와. 안 해줘, 안 해줘.
아니, 먹을 수 있는 메뉴가 그 안에 안 들어있으니까. 그때는 췌장염인 줄 알고 샀지.
음, 음, 홍합탕. 홍합탕 한번 해줬는데 맛있게 잘 먹었어요, 그때도.
그래, 홍합탕 한번 해줘.
아, 홍합이 손질 힘들어가지고 다시 못 먹을 것 같아. 먹고 싶은데 안 해줄 것 같아.
아니, 생각보다 쉬웠어.
맛있었어요. 잘 먹었어요, 그때. 조개 그 단백질도 많고 <clears throat> 제가 조개 좋아하는데 맛있더라고요.
그게 언제지? 항암하기 전이었나? 그치?
어, 항암 전에 먹었던 것 같아. 좀 오래된 기억이. <laughs> 그 아산병원에서 이제 암이라고 얘기를 하고 거기서 이제 그, 그 영양사? 영양사 만나고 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게 저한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됐어요. 그러니까 암인 거 알고 와이프가 이제 맨날 그 찐야채, 그 닭가슴살 막 양념 안 된 거. 안 그래도 먹기 힘든데 그거 정상적인 사람도 먹기 힘들잖아요.
맛있던데?
아, 오랜만에 먹으면 맛있지. 근데 입맛도 없는데 자꾸 그런 것만 주니까 더 못 먹고 살이 더 그때 더 빠졌어요. 그때. 근데 이제 영양사분이 저랑 이제 와이프랑 같이 들어갔죠. 같이 들어가서 음, 영양교육 받으러 왔는데 막 이게 하는데 결국에는 그냥 먹어서 그 고통을 견딜 수 있을 정도면 음, 짬뽕이라도 먹으라고.
영양교육.
그러니까 짬뽕 끝판왕 나왔잖아요. 뭐 맵고 기름지고 짜고 삼겹살도 구워 먹으라고. 몸이 그 견딜 수만 있으면 삼겹살도 구워 드시라고. 무조건 먹는 게 무조건 맞는 거니까 그게 정말 저희, 저희 부부한테는 큰 도움이 됐어요. 특히 저한테.
오빠는 살이 많이 빠진 케이스라서 체중을 올려야 되니까 그렇게 조언을 해주신 거야.
음, 아, 뭐, 뭐 몸에 좋은 거 받아들여지면은 그게 제일 좋겠죠. 근데 항암하시는 분들 다 아시지요? 안 들어가는 거.
그게 진짜 선생님이 저 살린 거예요.
그러고 그 다음 후기를 말해야지.
응.
너무 믿고 먹었다가.
아, 그래가지고 그날 바로 집에 가서 제일 먹고 싶었던 수, 보쌈을 시켜 먹었는데 먹고, 그 보쌈 지방 많잖아요. 근데 이제 저, 저 딴에는 이제 삶은 거, 찐 거, 찐 거, 어, 찐 거라고 이제 좀 지방이 좀 빠졌을 거다 생각하고 좀 안심하고 먹었다가 떼굴떼굴 굴렀어요.
그치? 구운 게 아니고, 어. 음.
<laughs> 떼굴떼굴.
그러니까 적당히.
네, 너무 아파가지고. 제육덮밥, 대패, 음, 대패 삼겹살 덮밥 좀 매운 거예요.
대패 삼겹살.
매웠고 되게 막 제육 거점이가 기름지더라고요. 와이프가 먹었는데 저 이제 병실에 있다가 잠깐 이제 같이 옆에 옆에 앉아 있으려고 왔는데 너무 맛있게 먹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입만 먹어보자. 그러니까 이제 와이프도 이제 너무 못 먹었으니까 그래 한 입만 먹어라. 그래가지고 한 입 딱 먹었어요. 진짜 맛있어요. 강추 강추. 건강하신 분이면 단국대 오셔가지고 꼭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가격도 저렴한데 양도 많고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냥 아파도 좋으니까 나 오늘 죽을란다 그러고 세 숟가락을 먹었어요.
더 먹었어. 진짜 많이 먹었어.
아니 크게 세 숟가락 먹고 그리고 그냥 이제 제 와이프가 이제 살코기 먹으라고 좀 발라줘가지고 그러니까 밥이랑 이런 한 세 번 먹었고 고기 이런 걸 좀 한 두세 젓가락 좀 더 먹었는데 그날 또 떼굴떼굴 울었어요. 그때 먹으면서 그랬거든요. 나 후회도 좋으니까 나 이거 이거 지금은 먹을란다 하고 먹었는데 구르고 나서 다시는 안 먹는다고. 아 지금 웃으면서 얘기하는데 진짜 떼굴떼굴 굴렀어요.
그러고 간호사 쌤한테 가서 진통제.
음, 혼났어요 그날.
그만 먹어?
음, 음, 많이 먹었어요.
음, 많이 먹었다. 살쪄라.
네,
아, 배불러.
맛있습니다.
응.